세상이 아니라 우리가 바라는 세상 이렇게 하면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바라는 세상 이기철 이 세상에 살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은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가에 꽃모종을 심는 한 번도 이름 불려지지 않은 꽃들이 길가에 피어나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꽃을 아유. 아무에게도 이름 불려지지 않은 꽃이 혼자 눈시울 불히면발자국 소리 죽이고 그 꽃에 다가다 시처럼 따뜻한 이름을 사아주는 이름이다. 우리가 하얀 새가 와서. 시로 이름을 잔꽃을 물고 하늘을 날아가면 그 새가 나는 쪽의 마을을 오래오래 바라보는 일입니다. 그러면 그 마을도 꽃처럼 예쁜 이름을 처음으로 달게 되겠지요. 그러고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남아있다면 그것은 이꽃이된 사람의 마음을 시로 읽는 일입니다. 마을마다 살고꽃 같은 동굴 오르고 식구들이 저녁 상가에 모여 앉아 꽃물든 손으로 수저를 들때 식구들의 이마엔 환한 꽃빛이 비치는 것을 바라보는다. 어둠이옥화성이처럼 내려와 꽃들이 잎을 보게면 그날 밤각시집온 신부는 꽃처럼 아름다운 천하일 가질 것입니다. 그러면 나 혼자 폐갱물을 베고 그 소문을 화신처럼 듣는 일입니다. 감사합니다.